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벌써 팔월의 마지막 날이네요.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시고 주의 은혜가 풍성하게 여러분의 삶에 더해지는 복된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진리는 양보나 타협의 대상이 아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봤죠. 만약에 우리가 진리에 대해서 이것을 타협한다면 우리는 후손들한테 어리석음을 기업으로 물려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되면 복을 내다버린 인생, 후회가 막심한 인생을 살게 되는 거예요. 말씀을 면류관으로 삼는 삶을 원한다면 우리는 십자가의 복음을 붙들고 오늘도 꿋꿋하게 이 믿음의 길을 전진해 나가고 타협하지 말고 상황에 흔들리지 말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성도로 오늘 하루를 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 잠언 십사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악인은 선인 앞에 엎드리고 불의한 자는 의인의 문에 엎드리느니라. 아멘. 여기서 우리가 공통적으로 볼 것은 엎드린다는 말씀입니다. 이 엎드린다고 번역된 히브리어가 사후라는 말입니다. 영어로 하면 to be bowed down 이렇게 돼 있어요. 자기 스스로 이게 넙죽 엎드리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 다른 사람에 의해서 외부의 힘에 의해 반강제로 철퍼적 엎드러지게 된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꿇어 엎드려 굴복할 수밖에 없게 된다, 그겁니다. 자, 이 모습을 좀 더 노골적으로 말하면 패대기 쳐진다, 그렇게 보면 돼요. 자, 악인을, 불의한 자를 누가 강제로 이렇게 패대기를 치시는가? 누가 그렇게 하시는 겁니까? 악과 불의를 심판하시는 공의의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렇게 심판하시는 겁니다. 홍해를 건넌 후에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구원을 감사하며 찬양을 불렀습니다. 그것을 모세의 노래라고 부릅니다. 이 모세의 노래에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사 절 말씀에 보면 그가 바로의 병거와 그의 군대를 바다에 던지시니. 아멘. 하나님의 구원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악인들 그리고 불의한 자들을 하나님께서 붙들어서 바다에 던지신 것이다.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애굽의 바로가 얼마나 대단한 존재입니까? 살아있는 신이라고 불리는 사람이에요. 얼마나 엄청난 권세와 엄청난 영향력을 갖고 있는지 몰라요. 그런데 하나님을 대적하는 바로의 운명에 대해서 성경은 이렇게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에스겔서 이십구 장 삼 절 가운데 보시면 애굽의 바로 왕이여 내가 너를 대적하노라. 너는 자기의 강들 가운데 누운 큰 악어라. 아멘. 애굽의 바로는 자기의 강들 가운데 누워있는 악어, 고깃대에 불과하다. 하나님께서 바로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바로는 애굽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만약에 계속해서 애굽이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대항하는 존재가 되면 어떻게 됩니까?
애굽의 병거와 군대를 홍해에 집어 던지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애굽의 바로를 집어 던지시겠다 말씀하십니다. 에스겔서 이십구 장 오 절 말씀에 보면 너와 너의 강의 모든 고기를 들에 던지리니 네가 지면에 떨어지고, 하나님께서 집어 던지시면 바로든 애굽이든 꼼짝 못하는 겁니다. 몰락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대적하고 하나님을 대항하는 존재가 되면 안 됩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벌이 무겁습니다. 레위기 이십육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을 보시면 이런 일을 당하여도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내게 대항할진대 나 곧 나도 너희에게 대항하여 너희 죄로 말미암아 너희를 칠 배나 더 치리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대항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가지 않으면 결국 하나님의 대적이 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칠 배나 더 매섭게 치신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매를 버는 인생을 살면 안 되겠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붙잡아서 집어 던지시는, 패대기 치시는 인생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받고 하나님의 귀한 백성으로 복을 누리며 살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집어 던질 것을 던져 버려야 됩니다. 어떤 걸 던져, 던져버려야 되겠습니까? 우리의 우상을 집어 던지는 겁니다. 히스기야 왕 때 남유다는요, 사실상 말만 나라지 남는 것이, 남은 것이 없었습니다. 그냥 망하기만을 기다리는 나라였어요. 북이스라엘이 망했고 이제 다음 타자는 남유다입니다. 근데 히스기야가 왕이 됐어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력함 가운데 히스기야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우리가 믿음으로 살 것을 선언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오랜 세월 동안 이스라엘에서 끊어졌던 유월절을 회복합니다. 유월절을 준비하는 가운데 그들이 하나님 앞에 결단하고 우상을 집어던지자. 그래서 역대하 삼십 장 십사 절 말씀에 보면 무리가 일어나 예루살렘에 있는 제단과 향단들을 모두 제거하여 기드론 시내에 던지고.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이 섬기고 의지하던 우상을 집어 던지고 죄를 집어 던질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느냐? 그 그들의 그 결단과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이렇게 응답하셨습니다. 역대하 삼십 장 이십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백성을 고치셨더라. 아멘. 백성을 고치셨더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집어 던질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고쳐주셨습니다. 우리의 우상들을 집어던질 때 하나님께서 대한민국을 고치시고 이 나라, 이 백성, 이 세대를 주님께서 또한 고쳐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죄를 집어던져야 돼요. 미가서 칠 장 십구 절 말씀에 다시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의 죄악을 발로 밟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깊은 바다에 던지시리이다. 아멘. 우리가 회개하고 우리의 우상을 집어던지고 우리의 죄를 하나님 앞에 엎드려 자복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 우리의 죄를 들어서 깊은 바다에 하나님께서 집어 던지시고 우리는 은혜를 회복하고 그 은혜 속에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며 살게 되는 성도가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높은 자라 할지라도, 바로처럼 강하고 높은 자라 할지라도 결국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않고 우상을 집어던지지 않으면 하나님 손에 붙들려서 결국은 바닥에 내팽겨져 지고 엎드러뜨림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자기의 우상을 집어던질 때, 죄를 집어던질 때, 하나님 앞에 우리의 교만을 집어던지고 나의 면류관을 집어던져서 십자가 밑에 집어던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고쳐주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가 우리의 삶에 다시 회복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소망을 가지고 기도하며 살았으면 좋겠어요. 내일이면 벌써 구월의 시작입니다. 새로운 한 달을 시작하며 하나님, 저의 우상을 주님 앞에 집어 던지게 해주시옵소서. 죄를 십자가 밑에 집어 던지게 하시고 교만과 하나님을 대항하고자 했던 어리석음을 하나님 앞에 십자가 밑에 집어 던지게 하옵소서. 그리고 구월 한 달 동안도 하나님만 섬기며 살게 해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로 오늘을 주님과 동행하며 살고 이런 소망으로 다가오는 구월을 주님과 동행하며 사는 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